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탈한 쏘생활의 쏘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영상을 가져왔어요. 제가 평소에 북바인딩에 엄청 관심이 많았는데 음, 키트를 좀 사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또 충동 구매 욕구가 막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북바인딩 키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오늘은 그래서 북바인딩 키트를 활용한 제 제본 노트 만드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요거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면은 좀 제가 도구 키트랑 그 다음에 책 제본을 할 수 있는 그 키트를 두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가 왔는데 하나는 이렇게 노트 세트가 왔고요. 하나는 이렇게 도구 키트가 같이 왔어요. 어, 제가 제본할 노트는 이렇게 여기다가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바로 요런 노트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북바인딩의 종류가 되게 많은데 여기 옆에 제본되는 형태에 따라서 노트를 조금 다르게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요 모양이 제일 예뻐가지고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요거 키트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노트 세트이고요. 이게 지금 도구 세트인 것 같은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요런 주의할 점이랑 그 다음에 영상, 만드는 영상을 볼 수 있는 안내 카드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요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커버, 요렇게 하얀색 커버랑 그 다음에 이런 크라프트지 커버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 제본할 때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요. 그 구멍 가이드인 것 같고요. 얘는 내지. 요거 내지는 살짝 음, 완전 화이트 색깔은 아니고 미색이 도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다이어리 형태로 이제 뭐 먼슬리랑 뭐 그렇게 들어가 있는 구성이 있었는데 저는 뭐 요거를 그냥 다이어리처럼 쓰고 싶어가지고 속지를 다 무지로 선택을 했고요. 두께가 생각보다 꽤 두꺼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키트를 주문을 할 때 이렇게 실을 코팅할 수 있는 왁스가 같이 딸려온다고 했어요. 요런 왁스랑 그 다음에 요런 제가 선택한 실, 실 두 가지 컬러가 같이 왔고요. 그 다음에 송곳, 그리고 이렇게 밀 수 있는 밀대 같은 거, 그리고 코르크 판, 그리고 간단한 노트를 만들기 위해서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요런 가이드 종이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다가 영상을 틀어놓고 그거를 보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접지를 먼저 해줘야 된대요. 그 다음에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이제 실로 엮어주는 그 작업을 하면 되는데, 요렇게 보시면은 종이가 엄청 두껍게 있잖아요. 요거를 열 장에서 열세 장 정도를 반으로 포개어서 미리 준비를 해줍니다. 요거는 맨 마지막 장이고 요거는 맨 첫 번째 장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놓아서 접지를 먼저 해줄게요. 저는 이렇게 총 세 묶음으로 좀 나눠줬고요. 이렇게 나눠준 종이를 잘 정리를 해서 포개어 줍니다. 이렇게 포개어주고 여기 동봉되어 있는 밀대 같은 걸로 위아래로 꼭꼭 눌러주시면 된대요. 이렇게 겉표지를 포함해가지고 만들어 주시고요. 나머지들도 밀대로 밀어줄게요. 이게 끝에를 좀 잘 정리해 주시지 않으면은 나중에 노트 모양이 조금 삐뚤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를 잘 모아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두 번째 것도 마지막. 자, 이렇게 세 권을 저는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이드가 있는 이런 종이가 하나 있거든요. 이거를 모양대로 잘라줘야 된대요. 저는 가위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코르크판에 대고 이제 겉표지를 먼저 뚫어줘야 되는데, 이게 종이가 두 개가 있는데 요거를 기준으로 뚫으시면 돼요. 요거는 속지를 뚫을 때 하는 거고 요거는 겉표지를 뚫을 때 하는 거거든요. 얘를 일단은 요렇게 가운데에 딱 맞게 놔주시고, 이거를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라고 했거든요. 저는 요 얇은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이렇게 속지가 세 묶음이 있잖아요. 보니까 요것도 줄이 세 줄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첫 번째 속지가 첫 번째 줄에 가는 거고, 두 번째 속지가 두 번째 줄, 그 다음에 세 번째 속지가 세 번째 줄에 가는 것 같거든요. 이게 바늘귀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좀 크게 뚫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나중에 바늘을 넣기가 좀 수월하대요. 저는 조금 크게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겉표지는 다 뚫어줬고 이제 가이드를 떼줄게요. 이렇게 다 떼면은 구멍이 이렇게 생겼어요. 겉표지는 이렇게 다 뚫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속지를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세 묶음이 있었는데 첫 번째 묶음, 요 뚫는 방법대로 나머지도 뚫어볼게요. 종이를 가지런히 두고 이렇게 가이드를 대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거는 구멍을 이렇게 뚫어줬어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가이드대로 뚫어줄게요. 두 번째 것도 구멍을 다 뚫어줬어요. 이렇게 지금 구멍을 다 뚫어줬으면 준비가 완료된 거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하나씩 엮어줄 건데요. 근데 이게 커버가 지금 하얀색이다 보니까 검정색이 너무 튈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 줄게요. 하얀색과 노란색 포인트로. 이 왁스 바르는 방법은 또 따로 나와 있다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실을 하나 풀어가지고 이렇게 대고 왁스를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발라줘야지 힘이 생기고 그 보풀 같은 게 안 일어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이 표지가 두 개가 있었는데 저는 크라프트지보다는 이 하얀색 표지가 더 예쁠 것 같아서 이걸 선택했고요. 그 제가 보여드린 사진에 보면은 이렇게 가운데는 좀 일자로 되어 있고 양쪽에 V자를 좀 거꾸로 뒤집어 놓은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가운데 중심이 될 색상을 먼저 골라주세요. 저는 하얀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요 북바인딩 실의 대략적인 길이는 한 세 배 정도 해주면 된다고 하거든요. 저는 조금 매듭질 부분 남겨두고 세 배 정도 해볼게요. 세 배. 그리고 같이 온 요 바늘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구멍을 뚫어놓은 첫 번째에다가 들어가 줄게요. 그리고 매듭 지어줄 분량 어느 정도를 남기고 이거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게요. 얘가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맨 위에 첫 번째에 들어가면 된대요. 합체. 그 다음에 실을 끼울 수 있는 여기 고리를 하나 만들어줘야 된대요. 여기 들어갔던 부분에 그대로 들어가면 된대요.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주저없이 아래 칸으로 내려갑니다. 아래 칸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나와줄게요. 구멍을 더 크게 뚫었어야 됐나 봐요. 너무 힘드네. 나와주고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얘를 살짝 빼고 여기 뺐던 요 구멍으로 이렇게 넣어준대요.
넣어서 들어왔던 구멍으로 다시 나가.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여기 밑에 구멍으로 다시 들어가서 빼주고, 이렇게 위에 걸려있던 실에 걸리게끔 이렇게 해주고 다시 내려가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 된다고 합니다. 끝에까지. 저는 끝에까지 하고 올게요. 이렇게 끝에까지 다 해주면은 여기 안쪽에 있는 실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한번 꽉 당겨주고, 그 다음에 안쪽에 실을 다시 넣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넣으면서 생기는 고리에다가 실을 넣어서 매듭을 이렇게 지어주시면 됩니다. 매듭은 두 번 정도 지어주시면 된대요. 여기 위에도 매듭을 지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된대요. 이렇게 가운데 거 만들어줬고, 이제 포인트, 요거 노란색을 사용을 해야죠. 저는 이 노란색이 너무 설렙니다. 노란색도 세 배 정도의 길이로 해주시면 된대요. 그 다음에 저는 첫 번째 요거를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길이 어느 정도 남겨주시고 고정, 이렇게 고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커버에 있는 첫 번째 구멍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커버랑 만나게 해주세요. 넣어가지고 빼줄게요. 이렇게 빼주고 넣었던 곳으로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넣었던 곳으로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해주고, 두 번째, 두 번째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게 구멍 뚫린 곳으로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여기 가운데 줄 중에 중에 이쪽 방향에 있는데 이렇게 한 고리 하나만 넣어서 이렇게 빼주고 다시 넣었던 구멍으로 들어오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 위에도 매듭으로 묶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오 밀리미터 남기고 컷! 이렇게 한쪽 면 완성! 노란색으로 포인트 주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좀 처음 하는 거여서 조금 서툴러가지고 모양이 엄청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다음에 할 때는 더 잘할 수 있겠죠? 나머지 부분도 여기 했던 거랑 똑같거든요? 똑같이 반복을 해주고 가지고 올게요. 짠! 요렇게 지금 제본을 완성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쉽고 간단하고 어, 이렇게 모양도 되게 예쁘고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요. 나만의 다이어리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만들어 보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가이드 같은 것도 이렇게 되게 잘 나와 있고 내가 한 번 정도 이렇게 키트 같은 거 사서 하면은 그 다음에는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다이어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키트를 구매를 해가지고 북바인딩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이제 다이어리를 쓰다 보면은 사실 좀 다이어리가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딱 안 나올 때가 많잖아요. 나중에 자기가 원하는 속지들로 구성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제본해서 사용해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가 구매한 요 북바인딩 키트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시중에 파는 것 중에 가장 저렴하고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이 노트의 양도 괜찮게 있는 그런 거를 골랐거든요. 근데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아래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